안녕하세요. 저는 디자인학과 서피스 디자인 전공 십육 학번 신다운입니다. 저희 프로젝트 이름은 오후빛입니다. 이번에 작업한 것은 제가 초, 아까 보여드렸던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사일이라는 피피티의 연장선이고요. 이번 작업 같은 경우는 좀 더 제목을 간략, 간략화해서 오후빛, 여름 오후의 빛의 공간이라는 제목 아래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이제 아까는 그냥 피피티였다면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인쇄했던 손바닥만한 작은 책자의 자료인데요. 그래서 서문, 본론, 결론의 형식으로 이제 보통 파는 책처럼 그런 식으로 구성을 해보려고 했어요. 서문 같은 경우에는 바로 오후빛에 대한 프로젝트 이야기를 진행하기보다는 좀 더 스무스하게 연결하기 위해서 제가 좋아하는 소설 속에서 이 프로젝트와 연결되는 부분이 있는 구절을 가져와, 구절을 인용해서 시작을 하였고요. 어, 서론에선 이제 제가 왜 하필 오후 다섯 시를 주제로 선정했는지 설명이 쭉 들어가 있어요. 이제 종종 방에서 핸드폰을 하거나 책을 읽고 있다가 창문을 통해 들어온 빛들로 제 방이 너무 이뻐 보일 때가 여러분들도 아마 있으실 거예요. 이제 빛에 반사돼서 반짝이는 어떤 먼지 같은 것들이, 먼지 같은 것들을 멍하니 볼 때도 있고, 그냥 방을 꽉 채운 노란 빛들이 되게 예뻐 보일 때가 있잖아요. 제가 그런 것에서 영감을 받아서 이 프로젝트를 시작을 해서 서론에서는 이런 이야기들을 좀 더 자세하게 나열을 하였고요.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어떤 것을 목표로 하는지도 이게 마지막에 말씀을 드렸어요. 최종적으로 이제 제가 발견한 수치들을 발-, 바탕으로 인공광원을 이용하여 그 빛을 재현하고자 한다고 저의 목적을 앞에 딱 명시를 하였고요. 이제 차례는 일 장은 여름 오후 빛으로 여름 오후 빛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그냥 말로 설명드리는 것보다 이미지적으로 보여드리는 게 더 빠르기 때문에 사진 속에서의 여름 오후빛 그리고 회화 속에서의 여름 오후빛을 보여드리는 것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이 장의 경우에는 어떤 이미지에서 보이는 빛의 어떤 바이브를 넘어서 좀 더 자세하게 그 오후빛이 어떤 색상인지에 대해 구분하고 알지비를 분석하고 그리고 빛의 비율을 분석하고 또 색감을 나열을 하였어요. 삼 장의 경우에는 이제 이쪽 부분은 결과 쪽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제가 분석해서 얻은 값을 배경으로 알지비 조명 색상에 대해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실험을 하고, 실험 결과를 기반으로 색, 빛의 색감을 이제 분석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조명으로 재현한 오후 빛의 이미지를 보여드리고 결론을 말씀드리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일 장부터 보시면 여름 오후빛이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제가 되게 좀 추상적으로 여름 오후빛이라고 정의를 하였는데, 이제 개인적인 설명에서 끝나서는 안 되고 어쨌든 같이 공유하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 수치적으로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제 자연광의 씨아이이 색도도 좌표를 분석한 것을 가져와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아, 우선 실제 자연광의 색도도를 보면 이거에 대해 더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오월 제가 말하고자 하는 오후 다섯 시쯤에 이제 유월의 값을 보았을 때 엑스와이축에 큰 변화가 없음을 보실 수 있어요. 이제 다른 달을 보면 변화가 크기도 하고 또 오후 색도도 좌표값이 변화가 다른 시간대보다 몇 배 이상 빠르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제가 이 자료를 분석하면서 얻은 결론은 오후빛은 정적인 다른 시간대의 빛들보다 좀 더 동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짧은 시간 내에 다른 시간대들과는 다르게 다양한 빛을 보여줘서 다채로운 색감과 느낌을 주며 또 동시에 빠르게 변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이제 위에 사진을 보셨을 때 난색과 한색의 빛이 그림자의 관계로 같이 있는 것을 아실 수 있어요. 이는 그림자가 평소보다 더 강조되는 이유기도 한데요. 확대해서 보셨을 때, 확대해서 보셨을 때는 그림자와 빛 사이에 진한 red orange가 얇게 있어서 이 차이가 더 극명해 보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후빛은 낮은 색온도를 가지며 다른 시간대보다 빛이 빠르게 변하는 시간대이며 또 빠르게 변하면서 다양한 색감이 같이 존재하고 광원인 해가 지면서 진하고 긴, 긴 그림자를 남기는데 그 그림자의 경계에도 다양한 색과 빛이 존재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은 사진 속의 여름의 여름 오후 빛입니다. 위 이미지가 따뜻한 오후빛 느낌을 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 첫 번째로 전체적인 노란 색감의 분위기와 창틀을 통해 그려진 그림자를 통해 어, 벽에, 아, 그림자를 통해 저희는 이제 빛이 존재한다는 것을 더 확실히 알 수 있는데요. 다양한 사진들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앞에와 같은 느낌이고요. 이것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빛이 엄청 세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 이쪽 그림자를 가려버리면 빛이 있는지도 잘 모르게 그냥 되게 순탄한 색상 변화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그림자가 딱 있으니까 아, 여기 노란 부분이 가구가 노란 게 아니라 빛의 색감이구나를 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사진을 보면서 그 오후 빛에 있어서는 그림자의 존재가 굉장히 중요하구나 라고 느꼈고요. 이렇게 그냥 노란 벽지처럼 보일 수 있는 공간이 노란 빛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게 도와주는 어떤 오후 빛의 조각, 혹은 이거를 전체를 다 그림자로 보실 수도 있겠죠. 또 이제 이쪽 사진들 같은 경우에는 과할 수도 있는 오렌지색의 비슷한 계열의 노란 빛이 같이 있어서, 아, 오렌지색이 비슷한 계열의 노란빛과 같이 있어서 밝지만 부드러운 인상을 줍니다. 그림자 영역도 강한 난색이다 보니까 사각 없이 빛이 공간에 가득 찬 느낌인 것을 보실 수 있어요. 또 이것 같은 경우에는 그림자가 굉장히 파란 느낌을 주고 빛은 오렌지빛을 띠고 있고요. 또 이 사진을 보면 이 그, 이 건물들 자체에 모두 그림자가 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건물들이 전부 한색이고 난색 영역인 하늘과 어떤 채도 차이를 보이면서 또 그 차이 자체는 크지 않아서 이질감 없이 부드럽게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은 회화 속의 여름 오후 빛인데요. 제가 첫 번째 프로젝트에서 설명드렸다시피 결국 빛의 느낌이라는 거는 저희가 인지하는 색상의 느낌이라고 보았기 때문에 사진이나 회화나 그 안에 있는 색상의 차이가 어떤 식으로 조화되어 있는지에 따라 그 느낌을 충분히 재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 어, 어, 빛이라는 것은 결국 우리에게 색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회화 속에서도 다양한 오후빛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노란 빛의 느낌을 내는 걸 알 수 있고요. 또 이 그림에서는 저희가 빛이 있다고 생각하게 해주는 게 뭘까요? 저는 이거는 이 그림이 어떤 노란 빛을 받고 있다고 저희가 인지하게 해주는 게 여기 보시면 밑에 있는 보라색 계열의 그림자와 같은 색상이 이것을 더 노랗게 보이는 것, 보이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사진을 넣어 보았고요. 아, 이 회화 그림을 넣어 보았고요. 그 다음은 오후 빛의 색상입니다.
오후 빛의 경우 제가 앞서 말한 것처럼 한 가지 색상만 가지는 것이 아니라 다양하고 동적으로 빠르게 변하는 여러 가지 색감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제 초반의 빛과 중간의 지-, 강렬한 빛, 그리고 해가 질 때의 연한 빛, 이렇게 세 가지 구간으로 분류를 해보았고, 또 그 속에서 빛의 색상과 그림자에 속하는 빛의 색상을 나누어 보았어요. 첫 번째는 이제 옅은 노란색과 회색빛의 조합입니다. 해가 지기 전에 상대적으로 오랜 시간 동안 지속하는 빛이고요. 점점 그림자와 함께 빛의 조각이 이제 벽면에 스며들다가 옅은 회색빛의 그림자와 옅은 노란색의 빛을 띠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저희가 이때 이 시간대쯤 되면 방에 있다가 이제 벽면에 드리우는 빛과 그림자를 보면서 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라고 느끼실 때의 그런 빛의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오히려 더 빨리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진한 노란색과 오렌지 빛 혹은 진한 갈색의 조합입니다. 이제 해가 지기 직전에 가장 직접적이고 그리고 가장 짧게 방 안에 이제 머무르는 시간의 빛입니다. 진한 노란색 빛과 강렬한 오렌지 빛의 조화를 보실 수 있고요. 이때는 이제, 어, 정말 방 안에 노란 빛이 잔뜩 채워져서 이제 벽지가 어, 노란색인가 이렇게 착각이 들 정도로 이렇게 드리울 때가 있잖아요. 그때의 시간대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림자 같은 경우에도 한색보다는 똑같이 난색의 진한 색상을 띠는 게 특징입니다. 그 다음은 세 번째로 노란빛과 푸른 회색의 조합입니다. 사실 이 조합이 제가 초반에, 어, 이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어떤 타겟팅 했던 조합인데, 얘네들을 분석하다 보니까 이제 앞에 있던 빛들도 찾게 되어서 좀 더 늘리게 되었어요. 이때는 해가 진 후에 아주 천천히 사라지듯 보이는 푸른빛과 노란빛의 잔잔한 조합입니다. 그런 식으로 이렇게 세 개를 나열해보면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진행 방향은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때는 오히려 빛이 더 강했다가 해가 지고 난 후에는 그림자의 색상이 더 많고 진한 느낌을 줍니다. 이렇게 세 가지 빛의 구간, 그리고 그 속에서 빛과 그림자의 색 영역을 나누어 보았어요. 이렇게 스펙트럼 같은 모습이 제가 재현하고자 한 빛의 모습이고요. 이제 빛을 제한하려면 색상의 단위를 어떤 것으로 할지 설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인공광 인공광이 색상을 어떤 식으로 표현하는가에 대한 자료들을 모아봤어요. 그래서 자연광의 파장이랑 인공광의 파장들이랑 비교를 해보았는데 그냥 딱 보시다시피 이 자연광이랑 비슷한 어떤 파장을 전혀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인공광 자체를 활용, 인공광 자체를 활용할 수는 없고 제가 색상을 마음대로 변형할 수 있는 장치를 가지고 있는 엘이디 조명으로 그래서 제가 임의로 색상을 조정해서 사용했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렇게 엘이디 조명으로 이제 이 자료를 통해 엘이디 조명으로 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엘이디 조명은 어떤 색상 단위로 움직이는가를 분석해서 이제 알지비에 대한 분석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알지비 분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초기에 했던 작업과 똑같이 색상 피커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였고요. 이제 첫 번째, 그러니까 아까 보신 이 스펙트럼 있으시죠? 이 스펙트럼에서 이 첫 번째에 해당하는 이미지들을 제가 사십오 개 정도 모아서 여기서 이제 어, 만약 제가 이 이미지의 색상을 픽한다고 하면 <clears throat> 이제 색상의, 빛의 색상은 여기서 뽑고, 그리고 그림자의 색상은 뭐 이런 데서 뽑는 게 아니라 바로 옆에 근접하는 곳에서 피커를 눌러서 색상을 뽑았고요. 그렇게 해서 나온 표가 이런 식입니다. 보면 이제 조금 거꾸로 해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빛의 알지비 값에 알지비를 전부 다 기록을 하고, 그리고 그림자의 알지비 값을 기록을 하고, 또 두 개를 고르, 두 개를 이제 제가 찾았으니까 이 두 가지 색상 차이에서도 유의미한 결과를 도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두 가지 색상 차이의 알지비 값도 이제 어, 제가 추출을 했고요. 사실 아, 네, 했고요. 여기서 이제 평균값을 내었습니다. 이제 공일 알지비에이 값이 이제 알, 제가 그 첫 번째 스펙트럼의 알지비 빛의 값을 말을 하는 거고요. 이거는 첫 번째 알지비 값의 그림자를 말하는 겁니다. 그 뒤에 보시면 공이, 공삼 순서대로 나올 거여서 뒤에도 그렇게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평균값을 보시면 이제 레드 값이 이백삼십육, 그린 값이 이백십삼, 블루 값이 백팔십칠로 전부 다 높은 값을 내서 굉장히 밝은 색상이란 것을 알 수 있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나온 값은 이 정도의 색상입니다.
그 다음 이제 그림자의 평균값은 R이 백육십오, B가 백오십, 아, G가 백오십, B가 백삼십팔로 이것만 보셔도 굉장히 색상의 범위가 비슷하기 때문에 무채색 계열의 느낌을 내시는 걸 알 수 있고요. 평균값은 칠십, 육십삼, 오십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두 번째 스펙트럼의 사진이고요. 여기서도 앞, 앞에서 한 것과 같이 똑같은 형식으로 분석을 했고, 그림자의 R 값은 백구십칠, 그린 값은 백십일, 어, 블루 값은 오십오로 확실히 앞에 있던 것보다는 이제 R 값이 다른 값보다 상당히 높은 것을 알 수 있고요. 이제 결과값도 역시나 좀 더 진한 오렌지 계열입니다. 그림자의 경우에도 이제 전체적으로 앞에보다는 굉장히 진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어, 값의 수치가 적은 걸 알 수 있고요. 그 중에서 R 값이 가장 커서 진한 레드의 색상을 띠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아까는 여기 차이가 이제 많아봤자 육십 정도였는데 얘는 백십구의 차이가 나는 것으로 이 둘 색상의 차이가 굉장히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마지막 값에 대한 사진이고요. 이것도 똑같이 분석을 해서 이런 값이 나왔습니다. 어, 이제 그림자, 그림자 경우에는 모두 다 max 값에 비슷한 값들이 나왔고요. 결과적으로는 이런 색상이 나왔고, 그림자의 경우에도 꽤 밝은 색상이 나왔어요. 그리고 차이가 거의 없고 그 중에서 블루의 값이 가장 높았기 때문에 블루 그레이의 느낌을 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제 평균값 차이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색상보다는 조금 많지만 두 번째 색상보다는 적은 어떤 중간 정도의 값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색상으로만 보셨을 때는 첫 번째 스펙트럼의 색상은 이런 느낌이고요. 두 번째는 확실히 둘의 차이가 많이 나는 색감이고, 마지막에는 그림자가 좀 더 눈에 잘 보이면서 이렇게 약간 이때쯤에 이제 이런 식으로 노란 빛이 연하게 있다가 나중에는 이 빛이 사라지면서, 아, 이 빛이 사라지면서 이 그림자 색상만 결국 남게 되거든요. 해가 지니까. 그래서 이 블루 그레이가 더 돋보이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가 좀 임의로 이런 느낌이었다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 배치를 해본 겁니다.